안녕하세요. 저희 창대비전테크 대표 여진아입니다. 저희 창대비전테크는 원래는 전기공사업을 영위를 하다가 오 년 전부터 제조업으로 이렇게 전환해 가지고 지금 새로운 기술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종목은 중력에너지 관련해서 개발하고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 진행하는 과정에서 현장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름철 자외선에 노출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는 걸 보고 우산 거치대라는 우산 바디손을 이렇게 착안하게 돼서 특허를 받고 이걸 시제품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이걸 전달해서 자외선으로부터 몸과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개발된 우산 바디손입니다. 항상 이 우산 바디손은 몸에 착용을 하고 양손을 자유로이 하면서 뭐 일이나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고안된 제품입니다. 아무쪼록 우리 창대비전테크를 관심과 사랑으로 보아주시고 많은 도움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이 첫 번째 특허는 이 풍력과 자력을 이용한 풍력장치에 관련된 이 특허입니다. 이 특허는 어 지금 출원해서 아직 시행 단계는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현장에 우리가 전기공사업을 하다가 현장에 나가서 이 요즘 그 폭염으로 인해서 원체 날씨가 뜨거워서 모자를 써도 몸이 노출돼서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가만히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몸에 그 크게 그늘을 만들어주는 우산이나 이런 양산을 몸에 간편하게 착용을 하고 양손을 자유로이 하면 몸의 건강이 엄청 그 좋지 않나, 이런 차원에서 이제 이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첫 번째는 특허를 출원해서 특허를 받고 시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미비한 부분이 있어서 또 하나는 그 우산 거치대를 그 보완 차원에서 또 개발해서 특허를 두 가지를 이렇게 받아놓은 상, 상태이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마지막은 이제 특허 출원 증명서인데요. 요거는 이제 토크 어, 증대 회전장치라는 그 중력에너지 관련해서 지금 출원 중에 있는 아이디어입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창대비전테크에서 지금 이 특허를 가지고 에, 현재 그 제품 생산 중에 있는 것은 우산 거치대로 해서 상표 등록으로 지금 우산 바디손이란 상표 등록을 해놓고 지금 제품을 개발해서 제품을 만들었습니다. 아, 저희 창대비전테크는 앞으로 좀 더 노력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이런 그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해서 <clears throat> 앞으로 고객들이나 모든 소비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업체가 되고, 지금 앞으로의 비전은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그 신재생 에너지 부분에서 친환경 에너지를 우리 전 세계가 지금 글로벌에서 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환경훼손이라든가 이런 거로 인해서 많은 지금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꿈의 에너지라고 하는 무한동력이 현재까지 물리학에서는 안 된다고 정설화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어 그것을 요번에 발견을 하고, 그거를 통해서 우리 창대비전테크는 그 무한동력, 중력에너지 관련해서 지금 연구를 더 하고 있으며, 그거를 가지고 앞으로 우리나라의 그 환경오염이 없는 에너지를 개발하는데 현재 중점을 두고 있으며, 현재 진행하고 있는 우산 거치대도 좀 더 개발하고 개선을 해서 소비자가 맞는 가격대나 이 디자인 이런 부분을 개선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 우산 바디손은 우산 거치대 일종으로서 몸통 부분은 우산대를 이렇게 고정을 해서 몸에 고정하기 위해서 여기에 조정된 부분이고요. 요 노크너트는 우산의 각도를 조정할 때 사용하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. 그리고 요 부분은 높낮이를 조정할 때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우산대에 이게 슬라이스 작용을 하는 것은 몸에 착용했을 때 몸이 구부러지고 펴질 때 이 부작용이 없도록 몸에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 작용을 하게 돼 있고요. 요, 요 부분은 이 상체 몸통 예, 거치대로서 이 어깨에다가 이렇게 저 착용하는 벨트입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허리에 이렇게 고정하는 요런 벨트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우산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산을 이렇게 편 상태에서 이 우산 거치하는 요 거치대에 이, 이 너트, 노크 너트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요 간격이 벌어지면서 우산대 넓이만큼 벌어지면 요거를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이렇게 조여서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산의 앞뒤 이 장력 조절을 하는 요 노브, 요 볼트가 여기 또 있습니다. 요거는 요 스프링의 장력을 이용해서 한번 요렇게 조정을 해 놓고 요렇게 했을 때 넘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편하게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. 조그만 그 우산 같은 경우는 대가 짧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서 채울 수 있도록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착용을 하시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